안녕하세요. 루나쌤입니다. 수능이 다가왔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국내 고등학생들, 수능 점수를 가진 국내 고등학생들이 와세다라는 일본의 명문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와세다 대학교에서 실시하고 있는 영어 전형인데요. 국제 전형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수능 점수를 제출해서 지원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수능 몇 등급 정도 돼야 와세다 대학교 영어 전형에서 합격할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저와 함께 준비했던 학생들을 기반으로 생각해보면 수능 평균 3등급이면은 합격을 노려볼 만한 것 같고요. 4등급이었던 학생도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수능 점수가 준비가 되었다면 그 다음으로 준비해야 될 건 뭘까요? 바로 영어 점수입니다. 토플과 IELTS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고요. 저는 IELTS를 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토플 시험이 내년 1월이면 바로 바뀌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 12월에 점수가 잘 안 나와버리면 1월에는 시험이 바뀌는 어찌 보면 낭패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냥 IELTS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IELTS나 토플 점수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면 그때부터는 에세이 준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. 에세이는 대체로 800자에서 1000자 정도, 내 자기소개서에 비슷한, 똑같진 않고요. 자기소개서와 약간 비슷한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을 써야지 되는지는 학교에서 문제를 주기 때문에 그 문제에 입각해서 나의 경험과 생각을 좀 진솔하게 써내려갈 필요가 있고요. 에세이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당락을 가를 정도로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일본 대학교, 와세다 대학교를 포함해서 일본 대학교 영어 전형을 준비하실 때는 에세이에 가장 큰 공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내신은 어느 정도 돼야 할까요? 사실 이게 어떻다, 이 정도는 되어야 합격한다, 이런 객관적인 어떤 지표가 나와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. 다들 이제 자기의 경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. 내신이 좋으면 너무 좋겠지만 4.0 스케일로 환산했을 때 3점 중반대쯤 되면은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수능이 끝나고 와세다 지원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 되게 잘 되길 바라고요. 다음에는 에세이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